웨슬리한테 shard를 맞았구나.
아, 웨슬리네. 루이스한테 샤도는
웨슬리가 shard 있구나.
와, 개사기인데.
이제 알았다.
내 킬이 몇 개야, 그럼?
그렇구나. 이제 알았다. 화나겠다. 그만하자.
던집니다. 아무튼
꼭 말을 하고 던져야 되겠니?
나도 파이크 infection을 써야겠어. 그리고 웨슬리도 파이크 infection 좋던데? 핵 존나 아프던데. 지뢰도 아프고 핵도 아프고.
내 헬레나도 파이크야. 드래곤.
<laughs> 나 있잖아, 불렀어.
웨슬리?
<laughs> 스무스했다.
레알 숨스했다.
스무스하게. 나 진짜 뭔가 불안한 거야, 약간. 드래곤 하자마자 촉이 왔어. 그래서 굴렀거든? 설마 나한테 찍겠어? 아니, 하지만 난 그 설마가 항상 맞았지. 이러면서 딱 굴렀는데, 씨발, 나네. 진새끼 아니야.
방 같은데?
누구?
몰랐어.
로레기가?
피 잘 안 달아.
로렉슬러. 루이스 뭐야?
언제 저기가 있던 거야? 아, 저 개피.
하나 잡았어.
저 개피야.
그러게.
아, 쟤 T3이야?
팔짱
생각해보니까. 얘야, 얘야, 캐럴아, 밥 먹어.
내가 먹을 거야.
쟤 스무스하게 맞고 나가 떨어지네.
리모컨 창으로 직관 중.
죽였는데? 뭘 위험해. 어, 죽었는데? 카이나, 야, 카이나! 카이나!
응?
카인이?
왜? 왜?
하나도 못 맞췄어.
아, 야, 하나 맞췄어. 병 맞췄어, 병 맞췄어.
나 죽었다. 안 죽었네?
내가 죽었어.
어, 왜 저거 또 소리가 안 들렸지?
미리 던져두고.
로라스 방 같아. 용성이 1100, 1900안.
응, 급방이야, 급방이야, 급방.
왜 다 킬을! <laughs> 이거 왜 맞냐?
일부러 다이모스.
헝.
케이스 327 견본 수집을 진행
우리 캐럴, 왜 저렇게 잘했다?
할 말을 잃었죠?
잘했다?
오, 뭐야, 이거.
나 이거 먹고.
효과가
아, 이거에 닿는구나.
다음으로 넘어가.
응? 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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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출도 왜 저 모양이야?
뭐가 저 모양이야?
참, 참.
이거 말고 7번 샘플.
뭐 넣으셨지? 캐럴 왜 저러는 건데?
드래곤.
또 나네. 미친 새끼, 이거 정신 나간 새끼네.
루시 개피, 루시 개피.
도와줘야 돼. 나 도와줘야 돼!
빡치네.
안 돼, 이년아. 루시 개피? 누가 들어왔어.
야,
우리 막판인데?
아, 진짜?
내일 출근해야지.
내일 과제해야지.
너무 늦게 오셨어요.
아, 나도 과제 대행하고 싶다.
대박 따르네.
난 빽이 왔으니까 새롭게 게임을 시작하자.
아이고, 트로퍼를 쳤네.
야, 근데 야, 데미지 들어갔는데 왜 어시도 안 들어오지?
사이퍼즈.
갓게임이라서?
역시.
나한텐 한 대도 못 때린 걸로 난.
아니야, 1060 떴어.
리 많이
이거 말고 7번 샘플.
아, 뭔, 립이 어딨어, 저기. <laughs>
나 방금 좀 쓰레기 같은 짓 했다.
마틴 놓치네.
응, 네 참철보다, 아, 네 체면보다 나의 평타가 더 빠르지롱. 잘했어.
웨슬리 진짜 개빡치겠다. <laughs> 나 평타링이라서 평타 존나 아프단 말이야.
다이몬드 심화도 쏘는데? 아, 브루시 개 존나 개피다.
그냥 어쩔 수 없어. 그거 쫓아가면 쫓아가면 넌 죽어. 아니, 랜드마크 좀 건설해봐.
돈이 없어.
그래.
랜드마크는 비싸다고. 호텔만 지어, 그냥.
에휴, 거지 같은 놈.
아씨, 돈을 주던가.
돈 대신 이걸 주마.
뭐, 유탄?
야, 지뢰?
아,
누가 지뢰 밟았는데?
난
풀피전이야.
루이스다, 야, 루이스라. 아, 로라스다. 로라스가 지뢰 밟았다. 또 나지, 이 미친 새끼.
서로 구르는 것 봐, 둘이.
어, 잡았는데? 야, 루이스 봤어, 방금 니네?
음, 대충은,
핵으로 뛰어들어갔어!
대충은 봤어, 그거.
7번
<laughs> 아우, 굴렀어.
정 루이스 내가 본 게 맞다면 핵으로 결실 타고.
아, 맞아. 근데 제가 대륙교수를 잘 타긴 했는데, 문제가 그게 핵이 아니라는 거였지.
어, 안 맞았어.
이게 왜 안 맞냐? 아, 내 말이.
저기 안 맞아?
막발 밟고 넘어지마자 쓴 건데?
난 이것만 하고 입을.
씨발, 진짜.
역시 사이퍼지.
아, 어떻게 할 거야, 이거.
잘 가.
와, 미친. 어,
죽어임?
야,
맞아. 체면 존나 세, 진짜.
잠깐만, 너, 뭐야? 저거 들고 있다, 맞은겨?
아, 뭔 소리야. 또 스킬 쿨타임 먹고 죽었지. 마틴에게 줄 순 없었어.
나 핵이 없어.
핵이 없어?
핵 없어.
고세만 만들어지겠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참려 금방 끝나니까.
미친놈들, 진짜. 지뢰.
참려 금방 끝나니까.
어디다 찍은 거야, 쟤?
그냥, 할 말이 없다. 집에.
집에?
이거 말고 7번.
루이스 왔어, 루이스. 뭐지? 방금? 루이스 같은 여기 왔다가, 어쩌라고, 새끼야. 아!
개웃겨.
나이스 지뢰.
세 명. 나 죽어. 나 죽어.
7번 샘플.
안 죽니? 아빠빠빠빠빠빠빠. 아.
아하! 아하, 여기 가운데.
잘못 눌렀어.
이쪽?
아하, 가운데.
야, 너 랜드마크를 이딴 식으로 꽂아놔? 미친놈 아니야?
와, 아름답다, 아름다워. 예술이다, 예술 저건.
오른쪽.
여기 위험해요.
카인의 평타는 세계 제일.
타다타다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. 얘들아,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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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
왼쪽.
우리 루이스 그냥 던져버렸죠?
왜? 화났대?
어,
무슨 안 좋은 일 있었대?
어, 안 좋은 일이 있었어. <laughs> 바로 중앙 달려가서 쳐맞고 죽겠네?
그거는 고의 트롤이라는 걸로 신고를 하면은.
우리 팀에 탱커가 없어서 그런 거야. 어, 야, 루이스.
와, 씨발, 너무 좋아하네.
야, 친구야.
지뢰를 깔아두자, 이렇게. 어때? <laughs> 응. 지뢰를, 여기다. 먹을 사람?
뭔데?
아야.
응, 좋아. 자연스러웠어.
나 읽혔어.
이것만 하고.
아, 가운데 캐럴이 있었는데 우리 캐럴이었구나.
루시 안녕? <laughs> <laughs> 개 깔끔해.
나의 평타링을 보라고.
야, 헬레나, 너 어디 가는 거야? 어, 핵은 떨어졌지롱.
팍! <laughs>
밥 좀 먹어.
얘들아, 호자를 따야지.
딱! 딱! 로라스 방 탔냐, 진짜로?
어, 급방이라니까.
궁이 1도 안 아프더라. 뭐야, 이거? 야, 뭐야, 이거?
아다시의 200 LPS를 먹어라.
테스트 21일차 날씨 흐림 컨디션 호소.
오씨, 정신 나가 보자.
어떻게 딸 거냐? 안 딸 거냐?
가긴 가야 될걸?
뭐 호자가 안 와.
아, 못 따겠다. 버프, 씨발, 철거반이 쳐가지고 없어지는 것 좀 고쳐라.
아, 루이스 왜 이렇게 던져대지?
그리고
니네 거기서 쌈 났어?
몰라.
곧 적팀이 올 텐데.
아.
아이, 씨발. 깜짝아.
참무했어.
아, 야, 야, 야.
잠무했어, 다이무스?
아, 왜 난 안 도와줘? 존나 잠재적 왕따야, 이 정도면.
그냥 밥 더 줄게.
역시 알트면 죽어.
헬터? 헬트가? 어디야? 한번 핥아볼래. 아, 저기 숨었어.
나이스.
그래, 넌 궁을 쓰려는 유혹을 참을 수 없었겠지.
뭐지, 실한가?
와우. 녹아버렸어.
어, 왜 나한테? 아, 얘, 존나 아파.
아, 씨,
트루퍼 잡다.
아, 안 돼요?
공을 맞춰보지.
이거라면 단서가 될지도 몰라.
예.
아, 좋아.